안녕하세요. 싸니카의 변딜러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거진 뭐 신차 수준의 차량을 거진 갖고 나와봤습니다. 자, 삼성 XM3 모델이고요. 2020년식입니다. 자, 이 차량은 일단 1.3 터보로 되어 있고요. 예, DCT 7단 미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연비가 한 13.7 정도 나오는, 예, 연비도 좋고요. 가솔린 모델의 차량입니다. 자, 외관 한번 빠르게 보시더라도요. 정말 아주 아주 손톱만큼의 뭐 스크래치나 까져 있는 요철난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냥 새차 수준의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휠 타이어 4짝 다 확인했는데 다 90% 이상 남아 있고요. 휠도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자, 휠 덮고 있는 이 플라스틱 부분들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요. 엔카에서 무사고 진단을 확실하게 받은 차량입니다. 신차 AS 전부 다 살아있는 모델이고요. 예, 지금 측면 그리고 이 반대쪽 측면을 보시더라도 굉장히 그냥 깨끗한 그냥 새 차, 오늘 받은 새 차 같은, 예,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차량은요 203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디자인 좀 보세요. 예, 이게 지금 그 BMW사의 X4처럼 뒤에 이 C필러 라인이 쿠페처럼 떨어져 가지고 굉장히 디자인 자체가 예쁘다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옆 라인 캐릭터 라인도 굉장히 굴곡 있게 나와서 예쁘고요. 이 뒷모습도 이 뒷 대로등도, 예, 한 방에 쭉 이렇게 물결처럼 이어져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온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자, 이 트렁크도 이렇게 해치백 스타일이라서, 예, 앞에 시트만 접더라도 굉장히 많은 짐을 또 보실 수가 있겠고요. 넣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일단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싸니카! 싸니카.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스타트 버튼은 여기 있네요. 예, 아주 깔끔하게 잘 걸립니다. 자, 우선 주행거리가요 7,900km네요. 아직 10,000km를 안 탄 상태입니다. 자, 일단 이 차량은 새차 냄새가 풀풀 납니다. 지금, 예, 이 거의 뭐 10,000km도 안 탄 차다 보니까 차량 냄새 자체가 그냥 새 차 냄새네요. 예. 예, 방금 받은 것 같은, 예, 그런 느낌입니다. 자, 옵션을 보시게 되면요, 예, 핸들 리모컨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뭐 속도계하고 크루즈 컨트롤하고, 예, 뭐 이런 것들을 제어할 수 있는, 예, 그런 기능인 것 같습니다. Speed limiter? 이거는 뭐 저기 재는 것 같은데요.
제로백이나 뭐 이런 거 재는 거 아닐까요? 잘 모릅니다, 이거는 제가. <laughs> 예, 그리고 paddle shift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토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핸들 열선 기능이 되어 있고요. 이건 뭐 안개등인 것 같고요. 예, 요거는 계기판 조명을, 예, 환하게, 예, 계기판 조명을 이제 조절하는 것 같습니다. 화면 조정이고요. 예, 그리고 이거는 차선 이탈 경보 장치가 되어 있고요. 예, 여기 자세히 보시면 백미러도 여기 후측방 감지 센서가 되어 있습니다. 예, 하이패스 룸미러가 되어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이 되어 있는데 이건 뭐 카플레이를 뭐 제공을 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네, 요거는 휴대폰으로 이제 카플레이 잡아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주행 보조라고 해서, 예, 누르게 되면, 예, 여기 차간 거리하고, 예, 긴급 제동 거리, 차선 사각지대, 예, 이런 것들도, 예, 이렇게 온오프 스위치를 통해서 켜놨다가 꺼놨다가 이렇게 해놓을 수도 있는, 예, 이런 안전장치가 잘 되어 있네요. 예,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들어옵니다. 예, 오토 스탑 기능이 있어서 이제 요거는 싫으신 분들은 껐다가 켰다가 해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게 눈에 띄는 게 좀 이런 통풍 요런 게 여기 LCD로 안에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예, 이런 것들이요. 예, 이렇게 바뀌죠. 예, 여기 LCD로 되어 있네요. 예, 깔끔한 것 같습니다. 오토 파킹이 되어 있고요. 자, 시트 상태 한번 볼게요. 시트도 이게 뭐 거진 새 차 수준이기 때문에, 예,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당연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약간 그 알칸타라 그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고, 예, 여기는 이제 가죽이네요. 자, 측면 보시게 되더라도 굉장히 깨끗하죠. 자, 바닥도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뒷자리도 이렇게 들어왔고요. 뒷자리는 그렇게 넉넉한 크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앉았는데, 여기가 조금 딱 맞는 정도의 크기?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이렇게 좀 이 굴곡이 있어서 이렇게 뒷자리 앉았을 때도 그렇게 크게 답답한 부분은 없네요. 그렇게 이렇게 좀 얄쌍하게 돼 있다 보니까 답답해 보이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도 이게 등받이가, 예, 좀 뒤로 뭐 괜찮게 되어 있어서 허리도 그렇게 크게 굽혀지지 않고, 예, 좀 넉넉하게 뒤로 좀 굽혀서 앉을 수 있는, 예, 그런 시트를 좀 보실 것 같고요. 이 천장도 저는 이 쿠페 타입이라서 머리에 한 딱 맞는 정도? 아니, 보이나요? 한 이 정도? 예, 한 이 정도로 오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천장 상태도 당연히 예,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뭐 신차 수준이네요. 자, 컵홀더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또 USB 단자 두 개가 있고 열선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차량은 XM3고요. 연식은 2020년식입니다. 최초 등록일도 2020년 6월 8일 날 최초로 등록을 한 차량입니다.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현재 주행거리가 7,900km를 주행을 했고요. 아직 10,000km가 안 됐네요. 자, 용도 이력은 당연히 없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지금 외관을 보시더라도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아주 깨끗한 신차 수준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 나와 있는 엔진 변속기의 다른 기타 사항들도 전부 다 올 양호가 나와 있고요. 신차 AS 완벽하게 다 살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을 한번 잘 살펴봤고요. 뭐 이 차량은 뭐 1인 신조 차량에 겉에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요. 그냥 새차 냄새가 풀풀 나는, 실제로 실내 들어가면 새차 냄새가 납니다. 굉장히 깔끔한 상태의 차량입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차량은 2020년식이고요. 삼성 XM3 1.3 가솔린 터보 260 RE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예, 가격은 2030만원이고요. 예, 주행거리가 뭐 10,000km도 안 탄 7,900 정도 탄 차량이기 때문에 그냥 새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차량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위에 보이는 연락처로 문의 전화 좀 많이 많이 좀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